두 가지만 하는데 조합은 뭐야? 피자로 치면 뭐야? 피자로 치면?
Combination에서 C를 가는 거죠.
그러니까 토, 토핑. 그러니까는 조합을 영어로 뭐라고 그래? C자 쓰지. C. 왜 C자 쓰는 줄 알아?
콤비.
Combination 피자 할 때 그 combination이야.
쌤이 알려주셨어요.
어? 그치? 피자에서 보면은 combination 피자가 뭔 줄 알아? 있는 재료들 다, 다 어떻게 된 거야? 다 걸러내가지고 어떻게 돼? 피자 위에다 어떻게 뿌렸어? 순서대로 뿌린 게 아니라 어떻게 뿌렸어?
대충 뿌리.
그냥 팍 뿌려버린 거야, 그냥. 그치? 확 던져버리잖아. 피자헛인가 어딘가에서도 선전할 때 그러니까는 토핑 같은 거 막 확 뿌려버리는데, 그치? 그게 combination 피자. 있는 거 다 조합해버리는 거. 그래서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를 택해가지고서는 일렬로 나열하면 걔가 뭐가 되는 거야? 순열이 되는 거고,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딱 택하는 까지, 택하는 것까지만 해준 게 뭐가 되는 거야? 그게 조합이 되는 거야, 조합. 뽑아서 나열하는 게 순열, 뽑는 것까지만 하는 게 조합, 이렇게 얘기하면 돼. 어? 내가 예를 들어서 이 바구니에 사과, 배, 귤이 있는데 뽑아서 일렬로 나열하면 뭐가 된다고? 순열이 되는데 뽑는 과정만 끝내면 어떻게 돼, 걔가?
좋아.
그러니까 사과, 배를 뽑든 배를 사과 뽑든 이건 어떻다는 거야?
똑같아요.
같은 걸로 보겠다는 거야. 어? 그래서 서로 다른 n개에서 순서를 생각하지 않고 r개를 뽑는 것을 n개에서 r개를 택하는 조합이라고 하고, 이 조합의 수를 기호로 엔씨알이라고 얘기하고, 어? 그러면 어떻게 된다? 지금 같은 경우 문자 세 개가 이렇게 있다고 쳐보자고. 세 개를 뽑는 거 순서랑 상관없이 뽑는 경우 어떻게 있어? 자, 서로 다른 n개에서 순서를 생각하지 않고 r개를 뽑는 거야. 서로 다른 세 개에서 순서를 생각하지 않고 두 개를 뽑을 거야. 그러면 에이비 또 있어. 에이씨, 비씨 이렇게 있지, 그치? 어? 근데 순서 생각을 안 하니까는 이게 구분이 비에이랑 씨에이랑 씨비 이런 거는 뭐 같은 걸로 보겠다는 건 얘기잖아. 그래서 일렬로 나열을 안 하는 거니까 지금 뽑는 거까지만 해주는 거니까 얘는 뭐야? 조합이 되고, 조합이 그래서 몇 가지가 나와? 세 가지가 되고, 그치? 얘네들까지 순서까지 다 생각해서 하면 뭐가 되고? 순열이 되고, 순열은 그래서 몇 가지가 되고? 여섯 가지가 되고, 이렇게, 그치? 맞아, 안 맞아? 뽑는 것을 조합이라고 하고 나열하는 것을 순열이라고 한다. 순열과 조합의 차이점은 순서의 고려 여부뿐이고 조합의 순서를 주면은 순열이 된다. 어? 그래서 이 조합을 계산하는 공식이 이렇게 나와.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택하는 조합의 수는, 자, 엔씨알로 표현하는데 엔씨알은 왜 R factorial로 나눠줄까, 우석아? 어? 아까 같은 경우 알파벳 A, B, C가 있는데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할 거야. A, B, 그 다음에 B, C, A, B, A, C, B, C 이렇게 세 개, 세 개가 있는데 얘가 순열일 경우에는 순서도 생각해 줘야 되니까 요거 서로 다른 거라 그랬지, 그치?
네.
근데 조합일 경우에는 이 두 개가 어떻게 되는 거야?
같아요.
같고, 같고, 같으니까는 뭘로? 순열에다가 뭘로 해주면 돼?
R factory 두 가지, 아니 세 가지.
구분 안 되는 거 몇 가지? 세 가지로 나눠주면 되잖아. 이거 하나만 더 나와볼까? 한번 알파벳을. 알파벳이 A, B, C, D가 있을 때 서로 다른 몇 개? 네 개 중에서 세 개 선택할 거야. 그러면 A, B, C가 있고 또 A, B, D가 있고 B, C, D가 있고 또 있나? 있어 없어? A, B, C, A, B, D, B, C, D 없어 더 이상, 그치? 요 세 가지밖에 없어. 이걸 조합이라고 얘기해, 조합. 근데 순열은 많아지지 결과가, 그치? 자, A, B, C, D 있고 A, C, B도 있고 또
A, C, D 있잖아요. A, C, D.
A, C, D?
네.
A, C, D. 자, 그리고 A, C, B도 있고 또 뭐도 있어? A, B, C는 됐고 그 다음에 B를 맨 앞으로 보내서 B, A, C, B, C, A. C를 맨 앞으로 보내서 A, B, 그 다음 뭐야? B, A. 그러니까 이거 여기도 몇 개 나오겠어, 얘도. 조합 같은 경우에는 요거 한 네 개밖에 없는데 순열 같은 경우에는 다 합치니까 몇 개가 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얘도 몇 개?
여섯,
여섯 개. 얘도 몇 개? 여섯 개. 얘도 몇 개? 여섯 개 남아요. 총 그래서 스물네 개가 되는데, 그러면 이 조합과 순열 사이의 관계를 딱 보니까 순열을 구한 이십사에다가 뭐로 나눠준 거랑 같아?
스물네 가지. 사 팩, 사 팩, 아니 삼 팩,
어? 사 팩? 그러니까 나눠준 거지.
삼, 육,
육, 육으로 나눠준 거랑 같잖아. 그치? 육은 뭐 해준 거랑 같아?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랑 같지?
네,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삼 팩이랑 같잖아. 어? 이십사는 다시 뭘로 갖고? 서로 다른, 서로 다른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턱해서 일렬로 나열하는 게 이렇게 많은데, 그 중에서 삼 팩으로 나눠준 이유는 뭐야? 삼 팩으로 나눠준 이유는 뭐다? 요 여섯 가지가 어차피 수, 순서 상관 안 하면 뭐 몇 가지를 볼 수가 있다고?
여섯, 한 가지.
한 가지로 볼 수 있다고. 어? 한 가지로. 그래서 삼 팩으로 나눠준 거잖아. 그치? 이걸 일반화 시킬 거야. 일반화 이제. 어?
자, 그러면 N, C, R에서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택해, 택하는 경우의 수는 N P R 순열을 이용해서 구하는데 여기도 밑에다 뭘? R 팩토리로 나눠줘야 된다. 어? 자, 그러면은 N, 엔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이 해서 어디까지 가야 돼? 엔 마이너스 알 플러스 일까지 가야 되는데 여기서 보면은 R 팩토리라고 쓰잖아, 그치? 근데 여기서 내가 추가적으로 하나 더 내리면 뭐가 돼?
M 마이너스 R 플러스 이
하나씩 빼주고 있어, 그치? 엔 마이너스 알 남어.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알 뭐 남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이지.
이 아니네. 니
다시 한번 해줄게, 봐봐. 자, N, C, R을 아까 우리가 문자 A, B, C 가지고서는 표현을 해봤을 때 R 팩토리 분의 엠피알이랑 같다는 걸 알았는데 엠피알을 나열하는 방법은 우리가 순열에서 이렇게 배웠어. 점점점 엔 마이너스 알 플러스 일 이렇게까지 배웠는데 이 분자에다가 내가 추가로 얘를 한번 곱해 보겠다는 거야. 요거 하나 더 n 마이너스 하나 더 쓰면은 엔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이가 돼서 어디까지 갈 것 같아?
무한.
응? n을 어? 삼, 이, 일까지 갈 것 같아, 이렇게.
아, 삼이
근데 지금 빨간색이 원래 있던 거야, 없던 거야?
없던 거.
없던 거를 여기다 한번 써주면 어떻게 돼? 엔 마이너스 알 뭐라고 써야 돼? 엔 마이너스 알, 엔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에서 엔 마이너스 알 팩토리 아닐까, 이거? 이 빨간 것만 표현한 게 이거 아닐까? 분자에 얘 곱해줬으니까 분모에도 곱해줘야지. 그러면 이, 이거를 쭉 봤을 때 우소가 이거는 뭐야? n서부터 시작해서 일까지니까 얘는 뭐라고 쓰면 돼?
M 팩토리.
n 팩토리가 되는 거고 분모는 뭐가 되는 거야? r팩에 엔 마이너스 알팩이 되는 거라고. 그래서 이렇게 요게 나온 거예요.
아,
요거. 요거 왜 나왔어요? 그러지 마. 지금 내가 증명한 거야, 지금 이거를. 이렇게.
네, 내일은 왜 나왔어요, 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자주 쓰는 게 그 조합에 대한 식은 이 식으로 풀어. 이 식으로 많이 푸는데 이 식 말고도 요 식을 가지고서 풀 때도 있다고. 근데 요 식이 나오는 과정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네.
응? 요런 과정을 거쳐서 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조합은 기본적인 공식으로서 엔씨 제로는 얼마야?
영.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 거냐면 서로 다른 네 가지가 있는데 하나도 선택을 안 해. 이런 게 몇 가지가 있어.
한 가지.
액션을 하나도 안 취한 거 한 가지지. 서로 다른 네 개가 있는데 네 개를 뽑, 뽑을 거야. 그러면 몇, 어?
사 팩. 사 팩.
아니지.
서로 다른 네 개 중에서 네 개를 뽑아버리겠다. 한 번에 다 꺼내버리겠다고. 한 가지밖에 없는 거지.
아, 그럼 한 가지.
그치? 어? 그래서 엔씨 제로도 일, 엔씨엔도 일. 엔씨 일은 뭐야?
엔씨일이요?
서로 다른 다섯 개가 있어. 다섯 개 있는데 하나씩 뽑을 거야. 몇 가지가 있어, 그럼?
N개.
다섯 개가 있대.
아, 다섯 개.
서로 다른 다섯 개 중에서 한 개씩 뽑을 거라고. 몇 가지야? 다섯 가지, 그치?
다섯 개.
서로 다른 n개가 있어. 그럼 한 개씩 뽑으려면 몇 가지야?
N개.
n가지가 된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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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진짜 자주 쓰는 건데, 사 씨 이는 십사 씨, 십사 씨 십삼은 어떻게 계산할 거야, 준모야?
십사 시.
십사 씨 일이랑 같아. 어? 이게 무슨 의미라고? 서로 다른 열네 가지 중에서 몇 가지 선택하는 방법이라고?
열세 개.
열세 개야. 그러니까, 그치? 열세 개를 선택하는, 선택하는 경우인데, 이거는 하나 빼놓고 다 선택하고, 하나 빼놓고 다 선택하고, 하나 빼놓고 다 선택하니까 몇 가지야, 그러니까.
한 가지.
열네 가지지.
음, 그런가요?
다시 숫자가 너무 크면은 숫자를 좀 내려볼게, 한번. 오 씨 삼은 뭐랑 같다고?
오씨이.
오 씨 이랑 같은 거야. 둘이 더했을 때 숫자 앞에 있는 숫자만 같으면 돼. 근데 이건 다섯 가지 중에서 몇 개를 선택하겠다고? 세 개를 선택하겠다고. 어? 다섯 가지 중에서 세 개를 선택하는 거는 다섯 가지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하는 거랑 마찬가지야. 실제로 한번 생각해 볼게. 우리 반이 삼십 명이 있는데 축구 선수 몇 명? 열, <laughs> 축구 선수가 몇 명 차는지도 모르더라고. 너 축구 몇 명이 차?
열한 명?
농구는?
다섯 명.
농구 다섯 명? 배구는?
몰라요. 일곱 명.
준모야, 배구 몇 명이야?
네?
배구 몇 명이야? 한 팀에.
몇 명 사냐고요?
어, 한 팀에.
여섯 명.
여섯 명. 농구는 다섯 명. 축구는?
열한 명.
열한 명. 야구는?
열 명. 아홉 명.
축구는? 아니, 아니, 야구는 아홉 명이잖아. 외야, 외야에 세 명 있고, 내야에 네 명 있고, 그치? 투수, 포수 있어야 되니까는 사에서 삼이니까 칠, 팔, 구, 아홉 명이서 하네.
여덟 명이죠.
어?
응.
아홉 명이서 해, 아홉 명. 근데 한 명이 더 추가로 들어가. 야구에서는 누구? 지명타자라고 들어봤어? 지명타자가 왜 들어가는 거야?
열두 개?
투수 대신 들어가는 거잖아.
그래요?
어? 투수 대신 들어가는 게 지명타자인데, 저기 미국은 아메리칸 리그는 투수도 뭐해?
놀아요.
쳐야 돼. 치러 나가야 돼. 근데 미국의 내셔널 리그는 지명차, 지명타자 제도가 있어서 투수 대신에 대타자가 있어. 걔는 수비를 안 해. 투수 대신 나가서 빠따로 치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근데 아메리칸 리그는 투수도 치- 공을 치러 나가야 돼, 타자로.
오.
자, 우리 반에 삼십 명이 있어. 삼십 명이 있는데 열한 명, 축구 열한 명을 뽑을 거야. 순열일까 조합일까?
순열.
헉? 뽑기만 하면 되는데?
그런가?
선수 열한 명? 조합이지, 조합.
와하.
그 얘기는 뭐야? 우리 반 삼십 명이 있는데 축구로 나가지 않을, 축구로 뛰지 않을 열 몇 명? 열아홉 명을 뽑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닐까?
그렇네요.
그래, 그래서 이거 지금 개념이 같은 거야, 그래서.
만약에요.
어?
아니에요.
아니면 됐고. 어?